안녕하세요. 규식물원 대표 박용규입니다. 삼 년 전에 제라늄에 대해서 많은 유튜브를 두 편을 보내드렸는데 이번에 오래간만에 새로운 제라늄이 나와서 소개할까 합니다. 그 지금까지는 유럽 제라늄이 대세였는데 지금 새로 나온 품종 중에 러시안 제라늄이라고 해가지고 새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. 그래서 꽃 색깔도 다양하고 해서 지금 몇 가지 칼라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있는 핑크, 연핑크는 아나스타샤라고 해가지고 어, 상당히 이쁜 꽃이고, 그 다음 여기 보면 노즈 샤넬, 이게 통은 좀 더 뭐라 그럴까 힘이 있다라고 할까, 그래서 꽃송아리도 이쁘고 겹으로 상당히 좋은 꽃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은 뭐 다양한, 아까 판도라 이게 핑크라고 하는 품종이고요. 그 다음 판도라 레드 요 품종, 그 다음 또 아이비 제라늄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아이비 제라늄이 하나, 둘, 셋, 네 칼라, 네 칼라가 있고, 또 요 특징이 뭐냐면은 늘어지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 우리가 상차하려고 하는 애들 말고 농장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있는 게 핑크, 레드, 뭐 다양한 품종이 있습니다. 이게 오늘 새로 입고되는 새로운 상품입니다. 러시안 제라늄. 그동안 유럽 제라늄은 많이 보셨지만 처음으로 소개드리는 새 상품이니 많이 저희 매장으로 찾아주셨습니다.